마치 습식 사우나에 들어온 듯한 폭염이 기승입니다. 폭염 위기경보는 가장 높은 단계 심각에 올라 있습니다. 전국 사십 퍼센트의 지역에서 체감온도 삼십오 도 이상이 삼 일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될 때 내려지는 단계인데요. 물을 충분히 마시고 그늘에서 휴식을 취해 온열 질환에 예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도에 짙은 보라색으로 표시된 지역은 폭염 경보가 발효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삼십오 도 이상을 넘으며 전국이 뜨겁게 달궈지고 있는데요. 주말 여름 휴가 가시는 분들은 무리한 장시간의 야외 활동을 피해 주셔야겠습니다. 밤에도 끈적끈적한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은 십이 일 연속 열대야가, 강릉은 삼 일 연속 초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초록색으로 표시된 지역들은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아래로 떨어지지 못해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 주말에는 전국에 가끔 구름이 지나겠습니다. 토요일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 충북과 남부, 제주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일요일은 오전부터 오후 사이 영서와 영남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제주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당분간 대기 불안정으로 곳곳에서 소나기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연일 이어지는 폭염 속에 체온 조절 잘해주셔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